안녕하세요, 랑입니다. 이번에는 제 트레이드 마크인 랑 캐릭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선 프린팅한 서포트를 깔끔하게 다듬어 줍니다. 이 랑이란 캐릭터는 오리를 모티브로 만든 캐릭터입니다. 왜 오리냐고요? 제가 오리를 한때 많이 좋아했거든요. 귀여우니까. 머리가 들어갈 부분이 규격이 딱 맞도록 구멍을 넓혀줍니다. 끼워주면은, 아, 반대로네. 거꾸로. 자, 규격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렇게 붕 뜬 곳은 이제 다시 한번 다듬어 줍니다. 그리고 이제 틈새 틈새 구멍이 뚫린 부분이나 깃의 스크래치 같은 부분들은 이렇게 퍼티로 막아줘야지 나중에 깔끔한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다 구두, 굽고 나면은 이제 물에서 사포질을 하는데, 물에서 사포질을 해주는 이유는 가루가 덜 날려서 깔끔하게 잘 작업하기 쉬워서 물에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다듬고 나면은 이제 물기가 날아가고 나서 도색을 위해 구멍을 내줍니다. 이후 털어준 다음에 고정대를 끼워줍니다. 이렇게 해야지 이제 도색하기가 편하니까 이렇게 작업했습니다. 자, 몸부터 칠해줍니다. 프라이머라고 해서 색이 잘 달라붙을 수 있, 있도록 골고루 도색해줍니다. 머리도 이와 같이 도색해줍니다. 그리고 하얀색을 칠해줄 건데요. 이 하얀색은 두어 번 뿌려줘야지 그 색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 차례 뿌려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캐릭터에 포인트를 주기 위해 흰색에 빨간색을 섞은 분홍 색깔을 만든 뒤 옅게 칠해줍니다. 볼이랑 머리랑, 머리라기보단 깃이죠. 깃이랑 그리고 앞에 있는 깃, 팔, 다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엉덩이. 토실토실하죠? 이렇게 칠해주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눈 칠하는 영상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그냥 이 상태로 작업을 할게요. 그리고 입도 원래 밝은 노란색 칠했는데 그 영상이 사라져서 조금 더 어두운 톤으로 해서 작업해줬습니다. 손은 왜 이러냐고요? 다른 작업하다가 이거 같이 작업하느라 닦을 시간이 없었어요. 자, 이렇게 완성입니다. 이번에 테스트를 해주실 부분을 찾기 위해 나눔 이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총 열 분을 모실 예정이며 구독을 눌러주신 구독자분들께 나눠주려고 합니다. 대신 조건은 사용 후 정확히 일주일에서 이 주일 안에 이곳에 답글로 색이 까졌어요, 부러졌어요, 안 까지고 잘 다녀와요 등의 간단한 후기만 남겨주시는 게 조건입니다. 제가 액세서리류를 처음 만들어봐서 내구성 테스트 후 판매하려고 하는데, 그래서 여기에 꼭꼭 후기를 남겨주셔야 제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일주일 뒤에 뽑겠습니다. 이번 테스트의 택배비는 제가 부담합니다. 그러니 부디 후기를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새로운 아이템이 생기면 종종 테스터 모집을 하겠습니다. 덧글에 테스트 참여를 꼭 써주세요. 그분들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